네, 오늘은 저희 이제 블로그 리뷰 중에 절개와 비절개 방법을 통해서 모발이식을 할 경우에 많이 아픈가요? 모발이식 통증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저도 한 7, 8년 전쯤에 절개 방식을 통해서 모발이식 수술을 받아봤기 때문에 환자분 입장에서 서서 그런 통증에 관해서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드리고 싶은 결론은 거의 아프지 않다. 뭐 아프긴 아프죠, 수술이니까. 근데 생각하시는 만큼 어마어마하게 아프거나 그러진 않고요. 거의 아프지 않다라는 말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절개법과 비절개법은 이제 각각 이제 뒷부분 공여부에서 채취하는 방법이 이제 메스를 이용해서 이제 하나의 스트립을 떼는 절개 방식, 그 다음에 모낭 단위별로 하나하나씩 펀치를 뚫어서 이제 forcep으로 꺼내는 그런 비절개 방법을 하는데요. 물론 이식은 많이들 하시는 식목이나 슬립 방식 뭐 둘 다 이제 거의 이제 통증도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선은 이제 수면 마취를 하지 않고 국소 마취만 진행한다고 가정했을 경우에 일단 후두부에 채취를 할 때 로컬 국소 마취를 하거든요. 근데 뭐 한 번 주사를 맞고 마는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필요한 부위에 이제 여러 군데, 횟수는 정확히 뭐 알 수는 없지만 뭐 모수나 그런 거에 따라서 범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보통 한 20번 이상 이제 바늘로 찌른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럴 때 찌를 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바늘이 이제 생살에 들어가는 거니까 그때는 조금 아프죠. 근데 뭐 못 견딜 만큼 막 죽을 만큼 아픈 건 아니고 좀 뭐 우리가 팔에 라인 잡을 때 주사를 맞는 것처럼 그런 통증이 이제 지속이 이제 몇 번 몇 번 이제 수회 반복이 되는데, 그것도 맞다 보면 좀 처음 맞을 때보다는 좀 덜 아파져요. 반복이 되니까. 네. 그래서 그 국소 마취할 때 조금 따끔하고 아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마취가 이제 되고 난 후에는 이제 감각이 거의 없어서 수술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그냥 소리만 들리고, 아, 이렇게 지금 수술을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만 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식 부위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채취한 모낭을 이제 분리를 해서 우리가 필요한 뭐 헤어라인이든 정수리 부분이든 수술할 때도 그 부분에도 국소 마취를 통해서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국소 마취를 하는 그 주사를 놓는 순간만 따끔따끔하고 그 외에는 감각이 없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수술을 한 후에는 이제 마취가 다 풀리잖아요. 그때는 이제 약간 얼얼한 느낌, 그리고 좀 신경이 약간 일시적으로 손상되는 것 때문에 덜한 느낌이 드는데, 뭐 그것도 하루 이틀 지나면 거의 뭐 정상으로 돌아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조금 뭐 이식 부위나 기포 채취한 공여부 부위가 조금 불편한 감, 그리고 절개로 했을 경우에는 약간 당기는 느낌이 있는데 그마저도 뭐 수일 내로 이제 정상화돼서 돌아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다른 뭐 얼굴에 하는 수술에 비해서 뭐 멍이나 붓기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상생활로 회복도 돌아온 복귀도 바로 다음날부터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수술할 때 수면 마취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저희도 대부분 수면 마취를 통해서 하고 환자분들이 수면 마취를 싫어하실 경우에만 이제 국소 마취만 진행하는데, 수면 마취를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국소 마취를 할 때 따끔따끔 거리는 통증마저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무실게요 말씀 들으신 다음에 주무신 후에 깨시면은 이미 다 수술이 다 끝나 있고, 수술 후의 회복 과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면 마취를 하지 않았을 때 국소 마취만 했을 경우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겁먹지 마시고 통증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편하게 필요하신 경우에는 수술을 받으시면 됩니다.